제가요, 블라인드 사측 교섭위원들 명단 올라오고 하는 거 보고 되게 가슴이 아팠어요. 이분들도 고생을 하시고 우리도 고생을 하고 중간에 끼어서 뭐가 잘못하셨나 이분들이. 근데요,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이 너무 미워요 진짜. 이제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앉아 계시다고 이해하지만은 그래도 너무나 밉습니다. 개묘 10적이요? 저도 인정하고 싶어요 이제는요. 그렇게 가슴 아프게 느꼈던 그 사측위원들의 비난이 이제는 제가 스스로 나가서 하고 싶어요. 이분들 때문에 교섭이 망가졌다! 대표성을 부여받은 이자들 때문에 직원들이 4.1% 임금밖에 못 올라간다! 이 말 하고 다니고 싶습니다, 저도. 이게 무슨 교섭입니까, 이게. 애들 장난도 이렇게 안 해요. 그런데 어떻게 철저히 사람들을 조합을 무시하면서 이렇게 결정을 하고 발표를 한다고 우리한테 통보를 할 수가 있습니까? 이게 글로벌 기업 삼성의 노사 문화입니다. 이제는 너무나 명확하게 알았습니다. 이제 그동안에 발전했겠지, 나아졌겠지 라고 기대를 하고 기대를 하고, 아니에요. 아무것도 없어요. 2012년도랑 달라질 게 없어요. 삼성지회 조장희 의장 해고할 때 그때 시기랑 똑같아요. 지금은요. 어떻게 이렇게 안 바뀝니까? 그렇게 많은 부를 축적하고 있는 경영진들은 어떻게 직원들을 한낱 도구로만 생각하냐고요. 저는요, 헌법에서 이익 균형권이 빠진 게 너무나 속상해요. 경영진들을 이러시면 안 됩니다, 진짜. 43조 영업이익이요? 경영진들이 잘나서 달성한 것 같죠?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